안녕하세요. 귀엽다육입니다. 오늘 저녁은 풀벌레 소리가 유난히도 크게 들리는 것 같은 저녁입니다. 행복한 꽃그릇에서는 국산 화분과 수입 화분들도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시지만요. 각종 다육 생활에 필요한 부자재들도 판매를 하고 계시거든요. 이런 핀셋이나 겸자, 이름표부터 영양제, 피규어 인형 등 없는 게 없는 다육계의 다이소라고 불리는 곳이죠. 제가 오늘은 화분 두 종류하고요. 각종 핀셋들, <laughs> 핀셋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사이즈도 정말 다양하게 가져왔고요. 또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원예용 겸자 하엽될 때 정말 좋습니다. 요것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정말 예쁜 파스텔 이름표까지 이렇게 두 봉지 들고 왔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행복한꽃그릇 하면 봉플라워, 명플라워 화분이 저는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말뚝처럼 생긴 요 꼬마 말뚝 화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요 화분은 꼬마 말뚝 4번이고요. 요 색상이 누드 색상, 요 색상이 초코 색상입니다. 6개씩 구매를 하시면 25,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누드색, 초코색 12개를 몽땅 다 구매를 하시면 45,000원, 5,000원이 DC된 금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12종이거든요. 초코색 6개랑 누드색 6개를 제가 이렇게 퐁당퐁당 진열을 해놨는데 너무 예쁘죠? 제가 꼬마명 화분도 정말 좋아하지만 봉플라워, 명플라워 시리즈도 좋아하거든요. 누드색은 살짝 베이지 톤이고요. 초코색은 보시다시피 진한 밤색 화분입니다. 까칠까칠하게 생긴 무광 화분이고요. 화분 전면에만 이렇게 꽃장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꽃장식은 화병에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꽂혀져 있는 모습이죠. 요 꽃그림이 한 9가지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요 꽃그림이 4번입니다. 혹시라도 다른 꽃그림을 원하시는 게 있으면 행복한꽃그릇 꼬마 말뚝 화분이라고 검색하시면 전면에 꽃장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나올 거예요. 혹시 그 중에서 요 꽃그림 말고 다른 꽃그림이 원하시는 게 있으면 그 꽃그림을 캡처하셔가지고 행복한꽃그릇 사장님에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진열을 할 때 똑같은 색상끼리 진열하지 말고 이렇게 섞어서 진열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만약에 초코색끼리 이렇게 6개를 나란히 진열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너무 칙칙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또 물론 이렇게 누드색만 6개 진열해 놓으면 너무 예쁘죠. 예쁜데 저는 초코색과 누드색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진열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앞뒤로도 색깔이 겹치지 않도록 이렇게 진열을 했고요. 전면에 꽃장식을 보면 이렇게 노란색이 2개가 들어갔죠.
그리고 하늘색이 두 개가 들어갔고 핑크색, 요 핑크색 두 개 있고, 근데 요 보라색도 없어요. 초코색도 없고 흰색도 없고 요 초록색도 없고 주황색도 없고, 아마 요 꽃장식 색상은 랜덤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 사이즈 한번 재어볼게요. 틀에서 찍어낸 화분이기 때문에 거의 사이즈는 똑같아요. 그래서 하나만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 정사각형입니다. 가로 세로 6cm 정도 나오고요. 안쪽은 4.5cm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약 12.5cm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는 이렇게 4개 아주 안정감 있게 들어가 있고요. 요 명플라워, 봉플라워 화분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요 틀을 제작을 해가지고 인건비가 저렴한 중국 공장에서 생산을 해서 요 생산국은 Made in China 중국이라고 적혀져 있고요. 우리 행복한 꽃그릇에서 이제 제작을 했기 때문에 행복상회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구멍 사이즈 작지 않고요. 안쪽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화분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제가 진짜 봉플라워, 명플라워 화분만 나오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렇게 강조를 한답니다. 근데 누가 보시기에도 정말 너무 예쁜 화분인 것 같아요. 요 바디 색상도 너무 예쁘지만 저는 요 전면의 꽃장식 색감이 이렇게 화사해가지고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 화분은 일단 이렇게 정사각 화분이라서 정리가 너무 잘 돼요. 꽃장식이 그렇게 많이 돌출되어 있지 않아서 앞뒤로 이렇게 진열하셨을 때도 간섭이 많이 생기지 않는답니다. 차곡차곡 정리가 정말 잘 되는 이런 화분이에요. 자, 이 화분은 일단 꼬마 말뚝 4번이고요. 누드 6개를 구매하시면 25,000원, 또는 요 초코색만 6개 구매하시면 25,000원인데 요 12가지를 다 구매를 하시면 10% DC된 금액으로 45,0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싱싱 트럭 4종에 22,000원입니다. 요 트럭이 4대에 22,000원입니다. 차값이 진짜 저렴하죠? 요 트럭 한 대당 5,500원 꼴이네요. 요 안쪽에 다육이를 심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바퀴가 이렇게 4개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번호판이 없네요. <laughs> 트럭이 번호판이 없는 트럭입니다. 이렇게 4대가 왔고요. 여기 전면에 라이트 색깔이 하늘색, 여기는 노란색, 여기는 빨간색, 여기는 노란색, 이렇게 색상 차이가 있네요. 요 트럭의 사이즈 한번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구 사이즈 재어볼게요.
입구는 9.5cm 정도 나오고요. 안쪽에 다육이를 심을 수 있는 공간은 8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요 차체의 길이는 이렇게 재어보면 약 13cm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요 차의 높이, 차의 트럭의 높이는 약 6.5cm 정도 나옵니다. 여기다가는 뭘 심으면 예쁠까 생각을 해봤는데 코노, 리톱스 그런 거 따글따글하게 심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나란히 진열해놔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일렬로 이렇게 진열하는 것도 예쁘지만 살짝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네 대를 이렇게 진열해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맨 앞줄에 이렇게 코노나 리톱스들 소복하게 심으셔가지고 이렇게 진열해 보세요. 정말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애들 장난감 같아요. <laughs> 자, 요런 싱싱트럭 4종도 있고요. 다음은 파스텔 별 이름표와 파스텔 달 이름표인데요. 요 기존에 우리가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계시던 그 별 이름표, 달 이름표 아시죠? 요렇게 색상이 쨍한 요런 이름표들이었잖아요. 요 칼라 이름표도 정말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요 이름표 아시죠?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디저트 꽂이인데 요거 우리가 진짜 많이 쓰잖아요. 저도 이게 한참 작년? 요거를 진짜 요거 구하기 힘들었거든요. 다이소를 요거를 사기 위해서 이 지점 저 지점 다녀도 이게 품절이 돼가지고 못 샀어요. 근데 지금은 남아 돌더라고요. 요런 파스텔 이름표가 드디어 행복한 꽃그릇에서도 드디어 나왔네요. 요게 한 봉지에 250개가 들어있는데요. 노란색, 핑크색, 그리고 민트색, 하늘색, 그리고 핑크색이 두 가지 종류입니다. 이렇게 연한 색이고요. 좀 진한 색감이 이렇게 있습니다. 5가지 색상인 것 같고요. 한 봉지에 약 250개 정도 들어있습니다. 공장에서 생산을 해서 포장을 할 때 이걸 하나씩 하나씩 다 숫자를 세워가지고 250개를 포장하는 게 아니고 중량으로 포장을 하기 때문에 한두 개 정도는 덜 들어가거나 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요 달 이름표도 똑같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둥근 달, 보름달 모양처럼 이렇게 동그라미 이름표고요. 요거는 별 이름표죠. 저도 베란다에서 요런 이름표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육이들이 아무리 초록초록하고 못났어도 <laughs> 요런 이름표들이 화분에 하나씩 꽂혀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 요 이름표들 때문에 알록달록 하답니다. 자, 요 파스텔 별 이름표, 달 이름표도 있고요. 마지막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다양한 종류의 핀셋들과 겸자입니다. 저도 베란다에서 분갈이 할 때 또는 하엽 정리할 때 정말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 요 핀셋부터, 기본 핀셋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사이즈가 정말 다양합니다. 20cm 기준으로 해서 더 작은 사이즈는 더 저렴하고요. 더 큰 사이즈는 조금 더 가격이 있답니다.
요런 직선 핀셋은 하엽 떼어주거나 뭐 분갈이 할 때 그럴 때 편하고요. 요 꺾어진 핀셋은 뿌리 정리할 때, 또 요것도 하엽 정리할 때 물론 편하답니다. 요 핀셋은 끝이 일자로 쭉 뻗어 있기 때문에 직선 핀셋이고요. Made in Pakistan, 스테인레스는 파키스탄 제품이 유명하죠. 요거는 끝이 꺾어져 있죠. 요게 곡선 핀셋입니다. 요것도 다 made in Pakistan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16cm와 18cm 핀셋이 있는데 16cm는 보통 우리가 핸드폰 하나 정도의 사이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니분이나 콩분들 많이 사용하신다면 요 사이즈의 핀셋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16cm는 4,000원, 18cm는 5,000원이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 20cm 직선 핀셋과 곡선 핀셋은 각각 6,000원씩이고요. 그리고 좀 큰 사이즈, 정말 나는 대품만 키운다 그러시는 분들 요 대품 다이 위에다가 꼭 필수적으로 구비해 두셔야 될 그런 사이즈의 핀셋입니다. 무려 25cm와 30cm인데요. 30cm는 보통 이제 30cm 자 우리가 학창시절에 많이 사용했으니까 대충 어느 정도인지 아시잖아요. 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제가 들고 있어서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요 끝에서부터 여기까지가 30cm 정도 되는 아주 큰 사이즈의 핀셋입니다. 요 제품도 made in Pakistan 제품이고요. 25cm짜리 핀셋도 이렇게 똑같은 모양입니다. 사이즈만 다르고요. 자, 요 핀셋들 가격 4,000원부터 8,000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베란다에서 실제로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두 가지 핀셋입니다. 요게 에디슨 핀셋이고 요게 분갈이 핀셋인데, 저는 이제 화분에 흙을 먼저 가득 채우고 다육이를 꽂아 심는 방식으로 분갈이를 해요. 그럴 때 정말 유용한 요 핀셋은 정말 꽂아 심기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핀셋입니다. 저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laughs> 많이 사용해가지고 지저분하죠. 기스도 이렇게 많이 나 있고요. 요 에디슨 핀셋도 제가 베란다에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지저분하죠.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답니다. 요게 잡는 힘이 정말 좋아요. 요 분갈이 핀셋으로는 제가 하엽을 안 띄워봐서 모르겠는데 요 에디슨 핀셋은 제가 없으면 찾으러 다닐 정도로 제가 하엽 정리할 때 꼭 필요한 핀셋이랍니다. 요 분갈이 핀셋은 made in China 중국 제품이고요. 요거는 총포형, 요거는 6,000원이고요. 에디슨 핀셋도 6,000원입니다. 요렇게 요거는 made in Pakistan 제품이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6,000원짜리 제품.
그리고 또 겸자, 원예용 겸자인데요. 요거는 소짜리와 대짜리 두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요게 12cm, 요게 16cm. 16cm는 우리 스마트폰 하나 정도의 사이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소짜리는 그보다 조금 작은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라서 콩분이나 미니분들 하엽 정리하실 때 좋은 사이즈랍니다. 원래 이 겸자가 어디서 왔냐면 요 낚시할 때 쓰는 포셉 가위예요. 제가 낚시를 다녀서 제가 낚시 가방에서 꺼내왔습니다. 요 걸쇠가 있거든요. 이 용도가 뭐냐고 하면 뭐 치과에서도 쓰이지만 낚시에서는 이제 물고기가 바늘을 깊게 삼켰을 때 물고기 입에 요 포셉을 집어넣어서 바늘을 잡은 다음에 이렇게 뺄 때 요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걸쇠가 있어가지고 한번 딱 이제 고정이 되면 이거를 눌러가지고 다시 이렇게 벌리지 않는 이상 이 걸쇠가 절대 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엽 정리를 할 때 이 걸쇠가 있으면 너무 불편해요. 그렇다고 해서 요거를 우리가 가정에서 뭐 그라인더로 잘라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행복한 꽃그릇에서 이런 불편한 점을 보완을 해서 요렇게 아예 걸쇠가 없는 겸자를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매니아분들이 요 행복한 꽃그릇에서 나온 이 원예용 겸자를 사용하시기 시작했고요. 유명 유튜버님들이 요런 겸자를 이용해서 하엽 정리를 하시는 거 보고 판매처를 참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요거 행복한 꽃그릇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뭐 낚시 가게 같은데 가시면 다 요렇게 걸쇠가 달려있는 포셉을 팔아요. 요거 진짜 불편하거든요. 저는 요거를 낚시할 때 사용하고 있지만 낚시할 때도 요 걸쇠가 사실 불편해요. 바늘을 잡아가지고 그 빼낼 때 이제 풀리지 말라고 이렇게 걸쇠가 있는 건데 참 불편하답니다. 요거를 저도 잘라버리고 싶다는 생각 정말 많이 했거든요. 진짜 이렇게 걸쇠 없이 나온 요 포셉, 요거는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혁명이에요, 정말. 걸쇠가 없어서 너무 편리한 요 겸자 행복한 꽃그릇에서 6,000원과 10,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베란다에서 요 두 가지 사이즈를 다 사용을 합니다. 저희가 물론 콩분과 미니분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요 사이즈 하나면 충분하지만 저처럼 이제 베란다에서 층층이 선반을 놓고 키우시는 분들은 손이 안 닿는 저 안쪽에 있는 화분에 하엽을 떼어주려고 하면 이렇게 조금 긴 겸자가 필요합니다. 겸자로 이렇게 하엽을 잡고 떼어주시면 정말 편리해요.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다양한 핀셋과 요 겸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다양한 사이즈의 핀셋과 겸자를 포함해서 요 수입 화분 두 가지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예쁘고 저렴한 화분들 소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